진짜 빨리.
저기.
갔나?
오, 응.
잡은 게? 뭐 이런 이런 거 아니야?
힘들겠잖아.
뭐 있는 것 같은데?
응, 응.
장은 아닌 것 같아 그래도.
아, 몰라.
장어 새끼 보이네.
오빠가?
빨가네.
어, 장어인가?
장어네. 여기다 여기.
내기?
빨가네. 어, 크다 빨가네. 와, 좋네.
우리, 우리 조빠가 또.
이거요?
<laughs>
아, 아, 아.
안녕하세요, 하얀번개입니다. 오늘 또 이렇게 또 아산꽃거지님 채널에 살짝 얼굴 비칩니다. 반갑습니다.
야, 전화 한번 해보지 왜. 너 되게 좋아 보인다. 캬, 얘들 찬바람이 그냥 샥샥 내려오는구만.
아니, 되게 시원해요. 우리 친구.
참. 노숙자.
산을 보는 거죠. 빛 안 나가게끔 이렇게.
에?
여섯 명 여기서 이렇게 산을 이렇게 치는 거예요. 빛 안 나가게.
못 막.
땀을 나겠지. 아니, 예.
자, 옻닭입니다, 옻닭. 이야. 어, 잘 익었다.
토종닭이.
네, 손떼기.
어우. 일단, 아, 뜨거워, 뜨거워. <laughs>
아, 옛날에 터져가지고 죽는 줄 알았어.
봤지?
얘, 얘도 폭발 좀 봤지?
응.
여기다가.
자, 일로 오쇼. 잘 익었네.
어, 조금 여기 있고, 네, 식초고. 국물 좀 뜰까?
응.
저, 저기 있어?
아, 국자 있어.
이렇게.
응.
이거 안에 있잖아.
응.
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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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기 찹쌀 있거든?
응.
그거 빼가지고 두 개 나눠가지고 그것도 올려, 올려, 하면 먹으면 돼.
오.
주세요, 주세요.
자꾸 쳐보는 거예요.
제가, 제가 할게. 제가 할게.
그냥 말로 해, 말로.
자, 노랗다, 그지? 오딱은 시커먼 게 아니라 원래 노란 게요.
그러니까 오늘 울었네?
응, 원래 노란 거야.
음.
응, 노래 정상인 거야, 원래. 응. 그 받으시, 받으시.
두 명, 두 명 다 하나씩.
오케이.
소금 타야 된다 이게.
음.
아, 그 찹쌀은 뭐예요?
찹쌀 여기 죽이야 죽. 여기 너, 너, 어, 아니 끓인 게 아니라 이거 다 익은 거거든.
예? 아, 넣고 끓이는 거야 또? 어. 어.
빼서 여기.
아니, 여기 찹쌀 있잖아, 지금.
국물에 같이 넣어서 먹. 우리 또 당진 꽃거지가 옷닭을 준비해 줬습니다. 네, 여기. 아, 국물이 아주 그냥 끝내줍니다. 이 옷닭 먹고 싶네서 한번 또 열심히 한번 해볼게요. 지금 간간히 입질은 오거든요. 네, 한번 열심히 한번 해보겠습니다. 반딧불 보이십니까? 반딧불? 야, 이 반딧불도 있습니다. 반짝반짝.
마.
야, 낚시 갔다 온 소감이 어때?
시간 지나면 천천히 안 보거나 이런 식으로 말을
다시는 안 가.
다시는 안 가?
했는데 오빠가 한순간에 안 보는 거야.
<laughs>
힘들지?
그러니까 좀 그게 좀
아니야. 재밌었어.
재밌었어?
이게 좀 이게 나도
응.
다음에 또 갈래?
시간이 있으면서 점차적으로 안 보는 건지
어.
어, 됐어, 오지마.
모르겠는데 어느 날 갑자기
어.
내가 힘들어.
나 이제 너랑 만나는 시간을 좀 줄여야겠어 이러더니 그런 사람 이런 말이 없고 그냥 이렇게 줄어들면
내가 더 까탈스럽게 해야, 씨, 날 안 부르지. 응?
일단 맛있게 먹어.
되는데 그러니까 나는 좀 했어.
이거 마지막인데. <laughs>
<laughs> 그래서 그냥 근데 그때는
고생했다.
응?
초반이었어.
수고 많으셨어요. 어떻게 지내셨나요? 오늘도 한 장 걸치셨네요.